예, 아칼리도 충분히 쓸만하죠. 선파자 아칼리 전체 총 그냥 AP, AD 개수들이 다 0.6씩 다 붙어있어요. 패시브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공격력을 올리는 케이스는 패시브가 세지고 주문력을 올리면 궁극기 2타가 세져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선파자를 쓰는 이유는 공격력이라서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선파자 자체의 가치 때문에 그렇죠. 현재 지금 그레이브즈도 선파자 쓰고 선파자 우르곳도 나오고 있고 top이 왕따 라인이 돼가지고는 다 이제 선파자 쪽으로 빠지고 있네요. 트포 공격속도 빅토르 알아봤습니다. <laughs> 아 진짜 눈물 난다. 아 웃겨. 한 판 이기고 두 판 지네. 아 정말 빨리 도망가야겠다. 저 런하겠습니다. 아 이게 나도 잘한 게 없으니까 할 말이 없어. 나도 잘한 게 없어 이거. 나도 되게 못했기 때문에 빤스런을 치고 고민을 좀 합시다. 탑빅토르는 내가 못 다룰 것 같아. 아니 미드비까지는 다룰 수 있겠는데. <laughs> 아 그러네. 빅토르 버그 걸려가지고 내가 졌네. 아 real AS 빅토르. 어택 스피드가 아니라 애프터 서비스인 빅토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나는 암살하려고 온 거 아니야. 암살 이젠 질색이야. 넌 죽고 난 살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짜. top을 가서 선체 파괴자를 쓰면 하체가 그래도 반반은 가기를 기대를 해야 되는데 그게 내가 요청이 안 되잖아 아예. 탑아칼리 가면 보통 지리긴 지리는데. 아 그냥 한 판만 딱 더 해볼까? 한 판만 진짜 믿고 믿고 딱 한 판만 더 해보자. 아, top 하면은 내가 아래가 터지니까 top을 하기 싫어하는 건데 내가 미드로 해가지고는 돌아다녔으면 괜찮았을 텐데. 안 그러냐고. 아니, top 하면은 top 승률이 진짜 낮아. top 안 합니다 진짜. 아유 씨. 열나. 아니 대체 나는 왜 top을 가면은, 왜 내가 top을 하면은 꼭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까? 아니 다른 top들은 막 못하고도 이기고 그러는데 왜 나는 못하고도 이기는 그런 판이 없지? 아 듀오야?
안녕하세요.
아니 선생님 뭐 제가 미드로 가는 게 그래도 편하실라나?
뭐 top이나 미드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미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킨드님이시구나.
네네.
Top은 못 해먹겠어요. 하체 터지는 거 미쳐버리겠네.
전 그때 top에서 우직하게 해주시는 게 좋았는데.
top에서 우직하게 하려 그랬는데 이게 제가 오늘 아마 오늘 방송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 진짜 아래에서 장난이 없어가지고 선생님을 믿고 top으로 가볼까. 이게 하체만 안 터지면 top에선 잘해줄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그럼 top으로 가보실래요?
그러면 top으로 한번 해봅시다. 저번에 봤던 그 top이 아마 훨씬 더 익숙하실 거예요, 선생님이랑 합을 맞추기에는.
한 명만 정상이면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여서.
아, 그래요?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 정상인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날 만난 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부 바위게 뜯어요.
확인.
친구다.
블루캠 한번 체크해야겠다. 라인 밀어 넣었으니까 위쪽 표식 사라진 거 보니까 먹었고 카정 들어왔을 가능성이 제일 큰데. 먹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노플이라서 괴롭히셔도 괜찮아요. 일산 봐주고 있어요, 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가슴은 차갑게 머리는 뜨겁.
50 붙잡아만 주세요. 전령차예요, 저.
예.
편하게 먹었어요.
오케이. 편안하게 먹었고.
탑 압박 한번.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나이스. 압박 감사.
표적
예, 궁극기 있으니까 입고 한번.
일단 부분 통 안으로 들여보내주고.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나이스.
오공이 오는데 상관없겠구나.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응.
인간은 대가가 따르지.
표식 묻은 게 본체. 뭐.
까비.
둘 다 갔네. <laughs>
괜찮. 예, 하체도 잘하고 있어서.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잘 못하고 있던 걸로.
<laughs>
좋았어.
예. 트포야?
윗바위게 그부요.
예, 윗바위게 체크.
그부 윗바위게.
그 편 모르.
예, 그래서 도주경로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맞다 일단. 슬로우.
전 빠졌어요.
예.
날 막겠다고? 뭐,
나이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텀텀 바텀아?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뭐래? 사고가 터졌네요.
이거 아니야. 어차피 2차 밀어서.
그러면은 되지.
플래시도 데려갔다.
쓰레쉬가 데려가지네, 근데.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마음이 급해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뭐라든 걱정.
합쪽이 르블랑.
파괴되었습니다.
502 근데 여기서 죽어준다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오래?
당했습니다.
우리 애들 눈물 흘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그
조금만 더 드립을 해봐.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이야.
일각도 되긴 해. 일각?
그러게
뒤에 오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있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산 잘 쪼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쉬 르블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혼자 다녀. 그 편은 못 이겨.
미리 있어요.
아, 개짓거리 했다, 이거. 괜히 뒷견적 잡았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네 왜 안 무빙 치냐? 아이고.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혼자 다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충분히 강마저는 나오거든요. 16렙도 찍었고.
신경을 살리려면
아, 이게 아니야. 씨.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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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오케이.
거대라는 건
다시 도망가고 여기 르블랑 옆에.
슬로우.
오케이, 리산 막으러 잘 갔고 카시한테.
나이스. 50짤. 끝인가?
마무리.
끝은 안 나.
그렇게 자신감이
top으로 가서 top 억제기 top 바론 버프 좀 붙여주세요.
네.
제압되었습니다.
오래?
아야야.
내 인생이
뭐야, 왜 안 타죠?
강해져서 돌아와라. 예, 킨드님 목소리 좋죠.
난 이런 상황이 좋은
나이스.
으!
살아 살아. 죽여 루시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우후!
왜 이렇게 힘들게 가네. 드디어 연패 끊었다. 아.
저도 연패 이제 끊겼네요. <laughs> 아,
탱인데도 딜이 이렇게 나와.
리얼 그쵸. 탱칼리 장인이잖아요, 제가 또. 아, 나도 드디어 연패 끊겼다! 될 것 같다.